나이 또래는 그거요. 내가 나이 또래 되니까 좀 장난소리도 좀 하고 이랬는데 요새 안 나와서. 근데 너무 속상하죠. 뭐. 나왔으면 좋은데.
그럴 것 같아요.
그 친구는 참 좋아요. 사람이 참 좋고. 하여튼 단단한 게 생긴 친구예요. 그 친구가 단단하다는 거는 느끼는 거는 나는 한 신랑은 이제 한 10년 전에 떠나보내서도 뭐 옆에 사람들이 뭐 이래 해도 좀 그게 됐는데 가는 신랑 한 30년 전에 떠나보냈는데도 애들 데리고 꿋꿋하게 사는 거 보면은 참 단단하다 이런 생각을 많이 들었어요. 잘 먹었슈. 잘 먹었습니다.
아, 분위기 메이커시네요.
왜 안 나오는겨?
아, 시장이 진짜 한산해졌다.
저 시장만 봐도 그지.
여기 항상 꽉 차는데.
아, 참.
아, 난 진짜 너무 안타깝다, 진짜.
너는 뉴스 보면은 왜 이렇게 하루 종일 공치는 날도 많다고 그러잖아.
많아, 많아.
아유, 오늘 너무 안 되는데 손님이 없으세요.
아, 이게 진짜 힘들 거예요. 많이 힘들 거예요.
어머님들 표정이 너무 막, 아우, 아프다. 아, 터질 수밖에 없는 분위기네요. 그죠?
특히나 이런 전통 골목시장 같은 경우는 관광객들이 많이 가시는데 그게 다 끊기니까.
아, 너무 막, 너무 안타까워요, 정말.
요즘에는 너무 힘들어요. 5만 원도 못 팔고 갈 때도 있고 어떤 데는 1,000원짜리인데도 맛을 못하고 갈 때도 있고. 그러면 그 물건이 남는 거 가지고 아침에 부쳐놨던 거니까 데워 드셔 드시면은 가져가기는 가져가는데 못 먹는 거 주는 거 하고. 그래서 그거 얘기가 들어올 적에 그게 너무 좀 속상하고 안 준 거보다 못한 것 같고.
이러니까 그게 속상해요.
아유.
너무 안 좋아요. 진짜 안 좋아. 그래서 가게 문 닫는 분들도 많고.
사실 이렇게 그래서 20년 동안 같은 공간에서 같은 공기를 마시면서 즐거울 때 같이 즐겁고 또 어려울 때 같이 이 어려움을
아, 대단하다, 진짜. 네.
그럼.
이겨내고 서로 위로가 됐는데 그런 가게들이 한두 가게 막 이렇게 문을 닫으니까 없어지니까 진짜
너무 힘들 거야.
내 몸의 일부분이 진짜 떨어져 나가는 듯한 그런 어떤 통증이 들지 않겠어, 감정들이.
네. 맞아요. 네. 있죠, 있죠.